중학교 3학년 중등사회 2 2단원 헌법과 국가기관 두 번째 중단원은 대통령과 행정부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오늘 수업에서는 행정부, 즉 입법부 국회의원들이 만든 법을 실제로 집행하는 사람들, 그리고 오늘 첫 시간으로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공무원이라고 할 수 있는 대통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페이지는 36쪽, 37쪽입니다. 먼저 우리 입법부 국회의 의미를 알아봤듯이 행정부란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행정부란 국가의 일을 하는 공무원들을 이제 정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의미를 살펴본다면, 자, 물론 공무원의 의미는 다양하지만 행정부에 속해 있는 공무원들이 하는 일, 그런 것들을 알아볼게요. 이 사람들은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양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법을 있는 그대로 집행하는 일을 합니다. 자, 이렇게 법을 집행하는 국가기관. 입법부랑 차이가 있죠. 입법부는 법을 만들고 여기선 법을 집행합니다. 자, 요 행정부가 최근에 와서는 다른 입법부나 사법부보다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과거랑 달리 현대의 여러 국가들은 국민들이 가난하게 길거리에서 죽게 내버려 두지 않죠. 그런 것을 복지국가라고 합니다. 근데 이 복지국가는 그냥 너네들끼리 잘 살아봐 국민들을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약한 사람들의, 약한 국민들의 자유와 평등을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합니다. 공무원들이 사회적 약자들을 찾아가서 도움을 주기도 하고 이렇게. 그래서 이런 노력이 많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현대국가에서는 행정부, 특히 공무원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는 복지국가로 점점 현대국가의 모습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대통령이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통령은 개인적으로는 사람이긴 하지만 그 자체가 아주 중요한 국가기관의 수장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이죠. 대통령은 쉽게 말하면 행정부 소속 공무원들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수장이다, 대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지위를 보면 헌법에서 대통령의 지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우리나라 전체의 대표를 맡고 있고요. 그리고 살짝 못 들어본 말이 등장하는데요. 대한민국의 대표로서 행정부의 수반이다. 더해서 국가의 원수다. 이렇게 두 가지 지위를 헌법에서 부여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둘 다 공통으로 들어가는 말이 있죠. 수, 수. 자, 이 숫자는 우두머리 또는 대장, 쉽게 말하면 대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행정부의 우두머리, 국가를 대표하는 대장, 이런 뜻을 이제 헌법에서 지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지위를. 두 번째로 대통령은 어떻게 선출하나요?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5년마다 한 번씩 선출하죠. 예전에는 좀 달랐는데 현행 헌법에서는 5년의 임기를 가지고 있고요. 5년마다 국민들이 직접 선거장에 나가서 자기가 직접 뽑죠. 그런 것을 직접 선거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대리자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선출했는데 요즘에는 달라졌습니다. 더해서 대통령은 평생 동안 한 번만 딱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걸 단임제라고 합니다. 연임제의 반대말이죠. 한 번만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직접 선거를 하는 걸 아주 중요한 용어인데요. 대통령 직선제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간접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뽑았기 때문에 부정선거의 문제가 많이 나타났어요. 자, 대통령이란 이런 사람인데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대통령이 가지는 아주 많은 권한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2번 대통령의 권한. 그런데 대통령은 아까 지위에서 두 가지 지위를 가진다고 했죠. 그래서 각각 다른 지위를 가지는데요. 먼저 행정부의 수반으로서의 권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행정부 수반이라는 건 행정부 공무원들의 가장 높은 대장이라는 뜻입니다. 두 가지로서의 역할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먼저 행정부의 많은 공무원들이 자기 부하라고 볼 수 있어요. 장관부터 구급 공무원까지. 그래서 행정부를, 특히 공무원들을 일을 잘 하도록 지휘하고 감독하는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이 가장 높은 최고의 최고, 높다는 뜻의 고자 공무원이기 때문에 이런 역할을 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 지난번에 법률이 국민의 요구에 따라 국회에서 단계를 밟아서 그 위원회를 거쳐서 심사를 받고 본회의에서 통과되면 대통령이 공포를 한다고 했었는데, 그때 대통령이 한번 마음에 안 드는 법률은 되돌려 보낼 수 있다고 했죠. 자, 법은 국회에서 만드는데 그렇게 만든 법을 다시 한번 쉽게 말하면 빠꾸시킬 수 있는 겁니다. 뒤로 되돌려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대통령이 행정부의 대장이기 때문에 입법부의 국회를 견제하는 수단입니다. 국회의원들이 국민의 뜻에 반하는 법률을, 나쁜 법을 만들었을 때 대통령으로서 행정부에서 이제 마지막 절차로 막을 수 있는 거죠. 국회에서 본회의까지 가기도 어려운데 본회의를 통과한 법률, 안, 계획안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다시 처음부터 다시 처리해야 돼요. 상임위원회 다시 거쳐서. 그래서 아주 까다롭기 때문에 이 법률안 거부권이 매우 중요한 대통령의 권한이고 시험에도 잘 나오니까 알아두세요. 다음 세 번째는 대통령은 행정부의 대장이니까 중요한 공무원들, 아주 높은 우리가 이름 많이 들어본 공무원들을 임면할 수 있는 임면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임명이 아니라 임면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임명 플러스 해고, 면직 이것을 포함한 권리인데요. 여기에는 대통령 다음으로 높은 국무총리 그리고 장관 이런 사람들을 다 포함하는 그런 중요 공무원 임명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군대에서 장군들이 있죠. 장군들 뭐 4스타, 3스타 이런 장군들도 군인으로서 행정부의 대통령 부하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직접 임명을 합니다. 첫 번째 대통령의 권한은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입법부와 행정부 그리고 사법부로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이 이루어져 있죠. 그랬을 때 대통령은 행정부의 대장으로서의 권한을 이렇게 가지고 있다. 대통령. 자, 이 측면에서 지금 세 가지 권한을 살펴봤습니다. 자, 여기는 누가 있을까요? 입법부는 국회의장, 여기는 대법원장. 자, 이렇게 권력을 나눠서 가지고 있고 대통령의 하나의 지위는 이제 행정부의 대장으로서의 지위다. 다음 두 번째, 대통령은 참 여러 가지 권한이 많습니다. 세 번째, 대통령의 두 번째 지위로서의 권한, 바로 국가를 대표하는 국가 원수로서의 권한입니다. 우리나라가 외국과 약속을 합니다. 그럼 누가 약속을 하고 문서를 작성할까요? 최종 도장 누구 걸 찍을까요? 바로 그럴 때 대통령이 대신하게 됩니다. 자, 그런 것을 조약 체결권이라고 하죠. 국회는 대통령이 조약을 체결하면 그걸 동의를 해주는 역할입니다. 그래야 조약 체결이 실제로 역할을 발휘할 수가 있어요. 외국 국가 간 약속, 이런 것을 조약이라고 한다고 했죠. 국가 간의 약속을 대통령이 국가의 대표이기 때문에 국가의 원수로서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중요하니까 빨간색으로 쓸게요. 현재 한미동맹의 근간이 되는 미국과 한국의 조약, 한미상호방위조약. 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이 했다고 알려져 있죠. 한미상호방위조약을 대통령이 체결했다. 두 번째, 대통령은 국가의 대표로서 우리나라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다른 나라에 전쟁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왕이 했던 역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전쟁을 미리 선포할 수 있다. 세 번째, 그리고 전쟁을 하려면 군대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국군을 통솔하고 지휘할 수 있습니다. 국군 통수권이라고 불러요. 대한민국의 모든 군인들의 총사령관 역할을 한다. 이렇게, 물론 총사령관보다 더 높은 직위이지만 이렇게 쉽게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통령 말 한마디면 사령관이 움직이고 그 밑에 병력들이 움직이고 미사일이 움직이고 이렇게 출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대통령은 법을 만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법률, 헌법 다음에 있는 두 번째 법률은 누가 만들었죠? 지난번에 있던 국회의원들이 만들었는데 대통령도 아주 긴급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순간에는 법률이랑 똑같은 효력을 지니는 명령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좀 억울하죠. 국회의원들 입장에서 법률은 내 건데 원래 내가 만들 수 있는 건데 나만 만들 수 있는 건데, 자, 그런데 아주 긴급한 상황에서는 법률과 같은 힘을 갖는 긴급 명령이라는 것을 발동해서 법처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데 예전에 김영삼 대통령이 어느 날 아침에 갑자기 발표했던 금융실명제예요. 우리가 은행 계좌를 자기 이름으로 안 만들고 나쁜 돈을 막 뇌물이나 이런 걸 보낼 때 예전에는 자기 이름으로 안 했기 때문에 그걸 추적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비리 같은 게 많았는데 요거를 일순간에 바꾸지 않으면 못하겠다라고 김영삼 대통령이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갑자기 아침에 긴급 명령권을 발동해서 법률과 같은 효력을 갖는 금융실명제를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자기 이름으로 금융 업무를 봐야 되죠. 그런 것들을 될 수가 있습니다. 아주 필요하면서 긴급한 순간에 할 수 있는 대통령의 권한이고 자주 할 수 없는 그런 겁니다. 다섯 번째는 긴급명령권보다 좀 더 센 거. 국가가 지금 전쟁 상황이에요. 그럴 때는 계엄이라는 걸 선포합니다. 계엄령이라는 말 들어봤죠? 국가가 지금 비상사태예요. 태풍이, 슈퍼 태풍이 와서 우리나라를 지금 다 초토화시켰다. 아니면 북한이 쳐들어왔다. 그런 국가적 비상사태 때는 행정부 공무원들도 다 도망가야 되죠. 그래서 군대가 행정부를 장악합니다. 행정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자, 원래 군인은 그냥 군인의 업무를 해야 되는데 비상사태 때는 사람들도 다 길거리에 다니지 못하게 하고 이렇게 방송 이런 거 통제하면서 군대가 다 행정부의 공무원의 역할을 다 장악하면서 나라를 일단 안정시키는 그런 단계로 들어갑니다. 그런 것을 계엄 선포권이라고 하는데, 계엄 선포권은 특히 계엄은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많이 침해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아주 국가적인 비상사태에서만 쓸 수 있는 거고 평상시에 이걸 자기 독재 권력을 위해서 쓰면 나쁜 대통령이 되는 거겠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배웠던 국가 원수로서의 대통령의 권한은 우리나라 대표로서의 대통령의 권한이다. 예전에 왕이 했던 그런 역할을 지금 대통령이 하고 있구나. 그래서 두 개 위아래의 대통령의 역할이 좀 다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